채용 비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예, 예.
예, 그래서 지금 고발 조치하고 지금 재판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죠? 그 부분 같은 경우에.
지금 현재 저희가 관련 교사 9명은 다 이제 전원 계약 해지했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 고발을 3명에 대해서 업무방해하고 배임수재죄로 이제 고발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어떤 그 검찰 처분은 구속 구공판으로 나왔는데 이제 공판 결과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.
네. 네.
현재 진행 중입니다.
그러니까 이게 사실 사립학교법이나 이 상위법에 모호한 부분들이 있고 또 지금 그렇게 받은 그 비리 재단에서 오히려 지금 항소나 어떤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 예.
그래서 이런 것들은 강력하게 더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 이 협약 내용에 보면 저도 동의합니다. 모든 사학이 비리를 저지르는 건 아닙니다.
예, 맞습니다.
예, 그러면 잘하고 있고 매뉴얼을 지켜서 성실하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사학에 대해서 어떠한 행재정적 지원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근거를 마련하는 게 중요해요. 여기 보니까 이제 경기도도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지원 사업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
네, 경기도에서는 그 지원 조례를 사립학교 인사채용 지원 조례를 만들어서 지금 이제 어떤 지원 근거를 마련하겠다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저는 우수사학에 대해서는 교육협력 우선 사업도 지원을 하고요.
예, 예.
또 이 인센티브를 주는 방향을 강화하되 정말 채용 비리라든가 그런 불공정 사학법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일벌백계 할지 이들이 자꾸 법의 사각지대에 숨는 걸 방지해야 되고 또 그런 걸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.
지금까지도 저희가 이제 그 어떤 채용 비리 이렇게 나와 있으면 다 고발해왔습니다.
네.
해오고 또 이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어떤 그 채용에 있어서 어떤 그 공정한 채용을 했을 때는 저희가 내부적으로도 어떤 인센티브를 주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사실 고발 조치라는 건 어떤 사안이 발생되고 나서의 사실 문제인데 그 기간에 있는 피해는 학생들이 오로지 보고 또 같이 채용에 응시했던 우리 국민들이, 우리 청년들이 보고 있거든요.
예, 맞습니다. 예. 네.
예방 매뉴얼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. 그리고 굉장히 고발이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행정적 지원을 축소 혹은 폐지를 시키고 정말 일벌백계하는 그런 하나의 모습들을 보여줘야 됩니다.
네.
지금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다.
예, 예.
그다음 이 체결한 그냥 어떤 관례 행사가 아니라 사실은 이거 지금 학교 지원과에서 다 어떻게 보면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사업들 아닙니까? 도에서 지원해 주는 거 하나 빼놓고.
예, 그렇습니다. 뭐 사립학교 교원들의 어떤 채용 문제라든지 또 사립학교 행정직원들의 채용 문제 이런 건 다 저희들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예, 그래서 이 사립학교 공정채용 추진 체결안이 그냥 관례 행사가 아니고 정말 국민의 여망과 우리나라 교육이 나가는 방향에 좀 부합하는 그런 정말 촘촘한 계획을 더 세워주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예, 이상입니다.